어떤 일이 잘 이루어지는 운수, 운의 사적적인 의미입니다. 운을 만나 큰 부자가 된 사람들은 운에 대한 믿음이 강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무시한다고 합니다. 운칠기삼이라는 말도 있듯이 우리 인생 속에 본인의 역량과 노력도 중요하지만 운도 무시 못할 요소 중 하나인 것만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운도 좋은 생각과 적극적인 자세 등 준비된 사람에게 찾아옵니다. 매사에 긍정적인 마인드가 좋은 에너지를 받을 수 있고 운이 얹어지면 라는 행운이라는 인생의 보너스를 얻게 되겠지요. 내 몸 안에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흐르게 해 재물운을 상승시킬 수 있는 띠별로 좋다는 동물 장식 소품들을 소개해드리니 여러분에게 맞는 동물 소품을 실생활에 활용해서 재물운을 상승시켜보세요. 두꺼비입니다. 두꺼비는 재물복을 상징하고 집안을 지켜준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뱀띠, 닭띠, 소띠는 서랍 안이나 장롱안 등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 놓아야 합니다. 돼지띠, 토끼띠, 양띠는 사람들이 드나드는 현관 입구에 놓아야 좋습니다. 장사나 영업하는 사람들은 두꺼비 머리를 영업시간에는 바깥으로 향하게 하고 영업이 끝나면 안쪽을 향하게 하셔야 합니다. 쥐입니다. 쥐는 머리가 영리하고 행동이 민첩해 재물을 빨리 모은다는 의미를 갖고 있답니다. 투자를 하거나 받는 사람들에게 좋습니다. 범띠, 말띠, 개띠는 집 장식이나 그림을 소장하면 부자가 된다고 합니다. 쥐띠, 원숭이띠, 용띠는 고독해질 수 있는 기운이 있어 좋지 않습니다. 잉어. 잉어는 기적을 상징하고 스스로 발전하여 큰 돈을 모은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돼지띠, 토끼, 양띠는 동남방간에 두면 최고의 소품입니다. 거북이. 거북이는 조화와 번영, 평화로움을 상징합니다. 침대 아래에 두면 대인관계가 좋아지며 사회생활에서 성공할 수 있는 기운이 있습니다. 새끼를 업고 있는 거북이는 재산을 지켜주고 재물을 가진 자손이 태어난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원숭이띠, 쥐띠, 용띠는 나쁜 기운을 바꿔서 좋은 기운으로 변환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돼지띠, 토끼띠, 양띠의 수험생, 취업준비생, 고시준비생들에게 행운을 줍니다. 개. 개는 식탐이 많고 충직함으로 알려져 있기에 끊임없이 충직하게 돈을 모아서 재산을 증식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뱀띠, 닭띠, 소띠는 풍수적으로 현관 앞에 놓아두면 나쁜 기운을 정화하고 내 재산을 지켜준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마네키네코 고양이. 일본의 전통 고양이 인형인 마네키네코 고양이는 돼지띠, 토끼띠, 양띠에게 재물을 모으고 신분을 상승시켜주는 의미가 있습니다.
닭띠, 소띠에게는 평안함과 안정적인 기운을 찾아줍니다. 쥐띠에게는 좋은 사람이나 영향력 있는 사람 등 귀인을 불러주는 기운이 있습니다. 용띠에게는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스스로 발전할 수 있는 기운을 줍니다. 용. 용은 강력한 기운으로 부와 명예나 권력을 의미하며 집안 밖으로 기운을 끌어올려줍니다. 워낙 에너지가 강한 소품이어서 안방보다는 거실이나 회의실, 강당 같은 넓은 곳에 놓는 것이 좋습니다. 돼지띠, 토끼띠, 양띠에게는 부와 명예 그리고 권력의 기운을 상승시키는 최고의 소품입니다. 뱀띠, 닭띠, 소띠는 용의 기운과 충돌하는 기운이 있어서 소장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코끼리. 코가 위로 향하는 코끼리 장식은 큰 행운을 의미하고 코가 아래로 향하는 코끼리 장식은 장수와 건강을 상징합니다. 모든 띠에 다 잘 맞는다. 암소. 암소는 풍요로움과 소원을 현실로 이뤄주는 의미와 풍수상 집의 북서쪽에 놓으면 기적을 일으킨다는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숭이띠, 쥐띠, 용띠와 가장 잘 맞는 좋은 장식품입니다만 범띠, 말띠, 개띠에게는 충돌 등 억울한 일이 생길 수 있는 불길한 소품이다. 돼지. 돼지는 장수, 평화, 자손의 번창을 의미합니다. 원숭이띠, 쥐띠, 용띠에게는 안정적인 수입을 가져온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범띠, 말띠, 개띠와 돼지 장식의 기운과는 상극으로 피하는 게 좋습니다. 사자. 사자는 액운을 물리쳐주며 수호신의 역할을 하며 가족의 안녕과 안전을 지켜주는 기운이 강합니다. 모든 띠와 잘 어울리며 현관 입구에 좌우로 두는 게 좋습니다. 원숭이 소품은 서재나 책상 위에 두면 좋습니다. 뱀띠와 소띠에게는 금전운에 좋습니다. 원숭이띠, 쥐띠, 용띠에게는 자신을 알리는 기회를 불러오는 기운이 있습니다. 말. 말은 장애물을 잘 뛰어넘으며 권위적, 귀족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면성실하게 성공하는 기운에 도움이 됩니다. 범띠, 말띠, 개띠에게는 말 소품과 가장 좋습니다. 뱀띠와 개띠에게는 최고의 직위와 권위를 가져다주는 소품입니다. 원숭이띠, 쥐띠, 용띠에게는 돈, 명예, 행운을 가져다주는 작용을 합니다. 수탉. 수탉은 미래의 기운을 상징하며 돈이 마르지 않고 편안한 미래를 의미합니다. 많은 재물을 원한다면 서쪽 방향에 놓는 것이 좋습니다. 뱀띠에게는 경력을, 돼지띠, 토끼띠, 양띠에게는 재물, 권위, 권력을 얻게 해준답니다. 재물운과 행운을 더할 수 있는 띠별 맞춤 동물 소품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자신의 띠와 맞는 풍수 동물 소품과 함께 행운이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